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제 블로그에 올라와 있는 국립공원공단 QGIS 데이터 활용 실습 교재 내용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이렇게 교재하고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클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해당 데이터 두 개를 이렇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PDF 여시면 이렇게 교안이 있고요. 그 다음에 geodata zip 파일은 압축 해제를 해주시면 그 안에 이렇게 실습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제 압축 해제를 해가지고 세팅을 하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 끝났어요. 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QGIS 데이터 활용 실습 GIS 기초 과정입니다. 83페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유튜브 콘텐츠는 여러분들이 뭐 제가 빠르게 진행하더라도 중간에 멈추거나 rewind 가능하시니까 제가 최대한 좀 짧은 시간 내에 이걸 좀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내용은 QGIS 둘러보기라는 내용입니다. 자, QGIS 소프트웨어와 관련된 간단한 설명이 되어 있고요. QGIS 소프트웨어는 2002년에 게리 셔먼이라는 개발자분이 이제 개발에 착수하셔가지고 2007년에 저도 소속이 되어 있는 OSGeo 파운데이션에서 요걸 인큐베이터 프로젝트로 선정해가지고 지금까지 이렇게 발전해 오고 있는 형태고요. 여기 공식 홈페이지에 한번 들어가 보시면 다음과 같은 구성으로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다운로드 받으실 때는 여기 보시면 이제 최신 버전과 LTR이라고 하는 장기 안정화 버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LTR이 Long Term Release의 약어예요. 그래서 뭐 그냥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게 Latest Release가 있고요. LTR 버전이 있거든요. 그래서 LTR 버전은 Latest Release 최신 버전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LTR 버전은 이제 Long Term Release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장기 안정화 버전이라고 해요. 장기 안정화 버전이요. 그리고 이제 얘가 업데이트 주기가 어떻게 되냐면요. 최신 버전은 이제 4개월마다 4개월 주기로 업데이트를 합니다. 그 다음에 장기 안정화 버전은 12개월 주기, 즉 1년 단위로 해가지고 업데이트를 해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QGIS 다루시는 분들한테는 LTR 버전을 조금 권해드리는데 이 최신 버전이 되게 이제 4개월 단위로 뭔가 최신 기능이 들어가니까 보다 많은 기능을 다룰 수 있긴 한데 처음 다루시는 분들은 뭐 아무래도 이제 버그가 좀 적은 상태에서 좀 안정적으로 이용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제가 요 1년 단위로 업데이트되는 안정화 버전을 좀 권해드리고 있고요. 뭐 어떤 걸 설치하든지 자기 자유고 내 컴퓨터에 두 개 이상의 QGIS 버전이 설치돼 있어도 뭐 서로 충돌나고 그러지 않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양쪽 버전 다 다운로드 받아서 쓰셔도 됩니다. 자, 프로그램 다운로드 받는 방법은 여기서 이제 지금 다운로드 버튼 누르시면 되고요. 보통 느낌 오시겠지만 이렇게 <laughs> 크게 나와 있는 부분이 이제 최신 버전입니다. 그래서 최신 버전을 이렇게 권하고 있고, 장기 안정화 버전은 요 아래쪽에 있는 요거 이제 클릭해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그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제 전체 다운로드라는 링크가 있는데요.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이제 그 여기 릴리즈 스케줄 링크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릴리즈 스케줄 이렇게 클릭해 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여기 보시면 이게 최근 요게 이제 그 최신 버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장기 지원 저장소라고 되어 있는 게 LTR 버전이 되겠는데 LTR 버전이 현재 3.34 버전이잖아요. 그래서 3.34 버전이 처음 출시된 걸 보면은 2024년 2월 23일이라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제가 장기 안정화 버전은 12개월 주기로 업데이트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2024년 2월 23일이니까 1년 뒤면은 2025년 2월 23일을 보면 업데이트가 되겠죠? 그래서 보니까 2025년 2월 21일에 실제로 3.40으로 업데이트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업데이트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다시 2월 달로 돌아가 보면은 이 시점에 최신 버전은 3.36 버전이고요. 그러면은 4개월 뒤인 6월 달에 이제 3.36 버전, 38 버전이 이제 업데이트가 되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시점에서 4개월 뒤, 그러니까 10월 달에 3.40 버전 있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4개월 뒤인 2월 버전에 보면 3.42 버전 이렇게 4개월 단위로 짝수 버전으로 이렇게 업데이트가 최신 버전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3.40은 잘 보면은 이제 그 1년 전에 LTR 버전 나올 때, 즉 2월 달 요때 보면은 이제 3.34 버전이 LTR 버전이고 그 다음에 3.36이었는데 요게 1년 뒤에 이제 나오는 3.40 버전은 그 직전, 그러니까 즉 이 최신 버전이 업데이트되기 직전 4개월 전에 최신 버전임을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의 업데이트 주기가 있다. 최신 버전은 4개월에 한 번씩 업데이트되고 장기 안정화 버전은 1년에 한 번씩 업데이트 되는데 그 업데이트 되는 버전은 그 4개월 전에 최신 버전이 이제 장기 안정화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된다. 뭐 이 정도 그냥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QGIS 홈페이지에 보시면은 여기 문서라는 탭이 있습니다. 그래서 문서 탭 클릭하시면은 여기 아주 좋은 자원들이, 교육 이제 콘텐츠들이 존재하고요. 여기 3.34 버전이 장기 안정화 버전이잖아요. 그 장기 안정화 버전에 보시면 PDF 매뉴얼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KO 이렇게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이 데스크탑 user guide부터 이게 종류별로 해가지고 총 6개의 튜토리얼이 있고요. 요것들 다 한국어로 제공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이렇게 다운받아서 제본하시거나 아니면은 궁금한 부분 이 문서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 정도 안내 드리고 본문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자, 그래서 이제 QGIS와 관련돼서 간단하게 소개 드렸고요. 그래서 LTR 버전은 여기 빨간색의 요 링크 이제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프로그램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제 컴퓨터에는 현재 3.34 LTR 버전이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QGIS 실행하시면은 바탕화면에 그 해당 버전 이름으로 된 폴더가 생성이 되고요. 그 폴더 안에 들어가시면 다음과 같이 6개의 바로가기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걸 뭐 다 아실 필요가 없고요. 여러분들이 다루실 것은 여기 있는 QGIS 데스크탑 하나 다룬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 한번 클릭해 보면은 QGIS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Long-term release 이렇게 되어 있죠. 네, 뭔가 실행이 되고 있고요. 저는 기존에 계속 쓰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처음 설치하셨으면 약간 화면 구성이나 이런 게 좀 다를 수는 있습니다. 어쨌든 QGIS 실행하면은 뭐 이렇게 다음과 같은 화면이 되고요. 여러분들 보시는 화면하고는 조금 다를 수 있지만 구성을 간단하게 좀 설명드릴게요. 자, 첫 번째가 요 위쪽에 보시면은 제목 없는 프로젝트라고 이렇게 나오실 거예요. 요거는 QGIS가 이제 프로젝트 단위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의 이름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보통 한글 프로그램이나 파워포인트 같은 거 처음에 실행하면은 제가 뭐 한글 한번 이렇게 실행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한글을 실행을 하면은 이렇게 빈 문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빈 문서. 빈 문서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나오듯이 여기도 제목 없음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제목 없는 프로젝트라는 게 결국에는 빈 문서 하나 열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QGIS에서는 뭐 이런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프로젝트를 내가 프로젝트라고 해가지고 지도를 그릴 수 있는 뭔가 스페이스를 설정을 하고요. 요 안에서 뭐 토지 피복도 뭐 어떤 DEM 데이터 여러 가지 GIS 데이터들을 이렇게 담아가지고 내가 하나의 이렇게 지도를 완성해 가는데 얘를 뭐라고 하냐면은 프로젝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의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요 위쪽에 프로젝트부터 해가지고 뭐 편집, 보기, 레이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메뉴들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이거를 이제 메뉴 바라고 합니다. 요거 이제 어디 가시면 이렇게 아는 척 할 수 있죠. 뭐 다른 프로그램 이렇게 실행하셔도 예를 들면 뭐 한글 프로그램 이렇게 보면은 여기 뭐 서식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는데 이런 것들이 일종의 메뉴 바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런 걸 메뉴 바라고 한다. 자, 그 다음에 요 밑에 보시면 이렇게 그 비슷한 기능 가지고 있는 것들이 이렇게 넣었다 뺐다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 툴바를 이렇게 뺐다 넣었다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넣었다가 뺐다가 하는 이런 방식을 도킹 방식이라고 하고요. 도킹 방식이 지원되는 형태에서 유사한 기능들이 이렇게 모여져서 제공되는 이런 것들을 툴바라고 합니다. 툴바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툴바라고 적혀 있죠. 이런 것들을 뭐 암기할 필요는 없지만 뭔가 뭐 어떨 때 좋냐면 약간 아는 척 하시기 좋아요. <laughs> 소프트웨어가 이렇게 있을 때 내가 이 구성을 명확히 알 수 있다 라는 얘기를 좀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는 패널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탐색기 패널이라는 것도 있고요. 얘도 도킹 방식이죠. 자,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QGIS 다루실 때 주변 분들한테 막 이렇게 아는 척 하면서 얘기하세요. 이렇게 아, 이게 도킹 방식이라는 거야. 이거 패널이라는 거고 이거 툴바라는 거야. 이렇게. 자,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탐색기하고 레이어 패널 두 개가 있고요. 요거는 거의 기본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뭐 오른쪽에 보면은 공간 처리 툴박스라는 게 있는데 뭐 이런 것들 차차 알아가 볼게요. 자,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처음에 이거 QGIS 다루실 때 저도 그랬고 처음에 이제 자주 하실 수 있는 실수가 마우스 버튼 조작하시다 보면은 이렇게 탐색기 이렇게 지우실 수도 있어요. 실수로 옆에 있는 것도 지우시고 그럼 되게 당황스럽거든요. 이거 어떻게 다시 이렇게 보이게 하지? 뭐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QGIS 화면에서 이렇게 빈 공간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면은 패널과 툴바가 뭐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상에 보이는 게 모든 tool 패널과 toolbar가 지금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일부는 뭐 이렇게 기존에 이게 켜져 있는 거 끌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방금 전에 지웠던 거 그게 이제 탐색기 패널하고 layer 패널인데 뭐 이렇게 다시 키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형태로 이제 체크 uncheck 해가지고 이제 활성화 시켰다가 비활성화 하실 수 있다. 뭐 그 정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맨 밑에 정보바라고 있는데 이거 되게 중요한 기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화면 밑에 보시면 이렇게 바 하나 있죠. 그 다음에 오른쪽 맨 끝에 보시면 EPSG 4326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 무진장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요 밑에 또 정보바라는 게 있다라는 정도 이렇게 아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장 끝났어요. 오, 벌써 끝났네요. 뭐 크게 어렵지 않죠. 챕터 1은 QGIS와 관련돼서 챕터 1 제목이 뭐였죠? QGIS 둘러보기였네요. 예, QGIS 둘러보기의 내용이었고요. 이제 2장으로 넘어가서 벡터 데이터 실습을 이제 한번 할 텐데 영상 좀 쪼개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